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이 페이지의 말씀입니다. 아, 성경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보시고 아니면 제가 천천히 따박따박 읽어드리겠습니다. 잘 귀담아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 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라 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머물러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높고 귀한 하늘 보좌를 버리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이 시간 생각하며 회개합니다. 저희는 예수님처럼 낮은 곳으로 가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처럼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처럼 기도하지 못했고 예수님처럼 고난당하는 이웃을 돌보지도 못했습니다. 오 주여, 이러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제부터는 성탄하신 예수님을 본받아 우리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고백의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 나눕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이 가져다주는 참된 기쁨과 그리고 평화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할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께 경배하러 왔다 라고 하는 성탄의 메시지가 소개되어집니다. 참으로 우리에게 친숙한 그러한 메시지입니다. 그러나 이 간단한 문장 속에는 우리들이 놓치기 쉬운 깊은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로 십이 절을 중심으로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진정한 성탄의 의미를 함께 나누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간 동방 박사들의 행적을 훑어보면서 성탄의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방 박사 세 사람, 그들은 별을 따라 길을 찾았습니다. 그들은 하늘의 계시를 깨닫게 되어지고 하늘의 별을 보고 길을 따라 예수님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곳이 어디인지 제대로 알 수 없지만 그들은 별이 인도하는 대로 그 길을 따라 아기 예수님을 찾아 나섰다라는 것이죠. 이 별은 단순한 천체 현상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동방 박사들에게 보낸 특별한 인도하심이었다는 것이죠. 음. 할렐루야. 동방 박사에게 특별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던 것처럼 성탄을 맞이하는 우리 고산중앙교회 성도들에게도 우리가 삶의 길을 찾을 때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잊지 말고 그 길을 따라가는 신앙인이 되어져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인도하심을 거부하지 아니하는 동방 박사들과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상이 참으로 혼란스럽습니다. 이 혼란의 와중에서 과연 우리가 무엇을 따라가야 할까라고 하는 생각을 가져볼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소셜미디어의 끊임없는 정보, 그리고 물질적인 성공, 그리고 쾌락을 추구하는 세상의 가치관 속에서 우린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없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세상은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주지 못한다는 것이죠. 우리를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령의 인도하심만이 우리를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이 우리에게 참된 길을 보여준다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기억할 수 있는, 그래서 그 인도하심을 쫓아 인생을 살아나가는, 그래서 주님이 가져다 주시는 기쁨과 평화를 마음껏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고산중앙교회 온 성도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동방박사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면서 그 길을 걸어왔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입니다. 그들이 걸어온 길은 험난한 길이었다라는 것이죠. 결코 평탄한 길, 쉬운 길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견디기 힘든 아, 그런 험난한 길이었다라는 겁니다. 아, 순탄하지 아니한 그 길을 그들은 포기하지 아니하고 걸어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예루살렘에 도착했을 때에는 그들에게 헤롯 왕의 음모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기 예수 나심의 그 역사적인 순간은 대단한 것인데도 불구하고 그곳에 있는 예루살렘의 백성들은 무관심해했습니다. 어떤 축제의 분위기도 아니었고 준비되어진 어떤 일들도 있지 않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은 전혀 무관심 속에서 오시는 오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반응이 없는 그런 환경 속에서 동방박사 세 사람은 결코 포기하지 아니하고 그 길을 찾아왔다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믿음의 길을 우리가 걸어가는 동안 어려움과 시련을 만나게 되어지지만 믿음을 굳게 지키고 우리도 동방박사가 묵묵히 그 길을 걸어왔던 것처럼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 우리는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신앙인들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결단할 때 오늘 성탄 예배가 우리에게 귀한 가치와 의미를 부여해주는 시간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인생을 살아나가면서 순탄치 아니한 그런 환경 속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밖에 없지만 결코 믿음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그 길을 걸어가는 우리 고산중앙교회 온 성도들이 다 되어질 수 있기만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 편안함과 그리고 안락을 추구하는 그러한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보면서 느끼는 것이 신앙생활을 유지해 나가기가 그렇게 녹록하지만은 않다는 것이죠. 때로는 불편하고 때로는 고된 길을 걸어가는 것을 요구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결코 믿음을 잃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신앙의 길을 걸어가기를 포기하지 아니하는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가장 복된 길이라는 사실을 인식하시고 그 신앙의 길을 열심히 걸어갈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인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열심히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하하면서 그것을 되뇌이지만 우리에게 신앙의 길을 포기하는 모습이 있다고 한다면 그러한 것은 우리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만이 아기 예수 탄생을 더 의미 있게 하는 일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고, 그리고 그 길만이 여러분을 참으로 복되게 하는 길임을 믿으시고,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나가면서 어떤 고난과 시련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묵묵히 동방박사 세 사람이 아기 예수를 찾아갔던 것처럼 믿음의 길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그 길을 걸어가시는 그러한 고산중앙교회 온 성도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 동방박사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무엇인가 하면은, 그들은 그 험난한 길을 헤쳐나와서 아기 예수를 찾게 되어졌고, 그 위에 놓이신 아기 예수께 예물을 드리며 경배했다라는 겁니다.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져와서 그들은 그것을 아기 예수께 바치며 아기 예수 나심을 경배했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들이 경배했을진데 그냥 서서 목례만 한 것이 아니라 그 어린 아기 예수께 엎드려 경배했다는 것이죠. 엎드려 경배했다. 이것은 단순한 예절이 아니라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인정하고 모든 것을 드린다라고 하는 신앙 고백이었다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단순한 종교적인 인물로 생각하고 있지는 아니합니까? 아니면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고백하며 살고 있습니까? 진정한 경배, 진정한 예배. 오늘 여러분이 아기 예수께 드리는 이 예배가 진정한 경배가 되어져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예배가 아기 예수께 드리는 진정한 예배가 되어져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음? 여러분의 그러한 진정한 경배, 여러분의 그러한 진정한 예배는 여러분의 삶을 반드시 변화시켜 줄 것입니다. 그 의미를 퇴색해 버린다고 한다면 여러분의 삶의 변화는 기대할 수 없는 것이죠. 이천이십사 년도에 맞이하는 이 성탄절에 이러한 모습을 가지고 아기 예수를 경배하는 신앙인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기 예수께 예배하는 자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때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으로, 여러분의 삶은 축복된 삶으로 변화되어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 동방 박사들의 메시지는 우리에게 성탄절의 참된 의미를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성탄절이 단순한 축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가장 큰 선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도 오늘 본문에 소개되어진 동방 박사들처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예수님을 찾아 나서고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으며 예수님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새로운 결단이 여러분에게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성탄의 진정한 의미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을 마음에 기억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를 더 친밀하게 만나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고 또 찾는 여러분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나아가는 신앙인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여러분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주인의 뜻을 분별하며 주인의 뜻에 철저하게 순종하며 자라나가는 그런 복된 신앙인들이 다 되어질 수 있기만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 주셔서 동방 박사들의 행적을 뒤돌아보게 하시며 그들의 행적을 짚어보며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할 것인가를 우리의 마음속에 새겨볼 수 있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들도 동방 박사들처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예수님을 찾고 어, 나서며 어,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으며 예수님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그러한 신앙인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간구합니다. 이 성탄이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기쁨과 평화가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우리에게 충만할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